세상이 내게 일을 주지 않을 때 난 뭘 할 수 있지? 이 질문에서 모든 일은 시작됐다. 이번 책은 김민식 저자의 매일 아침 써봤니라는 책이다. 왜 나에게만 이런 시련이 주어지는가만 지나치게 고민했더니 괴로워졌다. 세상이 싫어지고 사람이 미워졌다. 그래서 달리 생각해봤다. 지금 이 순간 나는 무엇을 할 때 즐거운가? 그것만 들여다보았다. 내게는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넘치는 점도 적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다. 블로그를 활용하라. 블로그를 하면서 육아 칼럼니스트로, 등산 잡지 셀프 발행인이자 프리랜서 기자로, 영어 학습서를 펴낸 작가로 변신할 수 있다. 내게 필요한 스킬이 있다면 블로그에 카테고리 하나 추가한다. 해당 항목에 관련된 책을 읽고 전시회를 다니고 강연을 다니며 알게 된 사실을 하나하나 추가해 간다. 포스팅 수가 늘고 방문자 수가 늘수록 삶의 기술이 하나하나 늘어난다. 매일 놀이하듯이 관심 있는 게 생기면 일단 카테고리를 추가한 후 공부하고 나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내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장소를 블로그로 활용하면 좋다. 그렇게 내가 지식을 쌓아갈수록 자연스럽게 누군가는 거기서 도움을 받고 필요한 것을 가져갈 수 있게 된다. 재미없는 일을 하며 살기엔 인생이 너무 길다. 어떤 일이 돈이 될지 안 될지는 누구도 모른다. 그러니 처음엔 무조건 재미를 중심에 두어야 한다. 돈이 되지 않아도 재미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으로 꾸준히 즐기는 거다. 놀이의 피라미드 최상부에는 놀이를 이끌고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 사람들에게 놀거리를 만들어주고 그걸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다. 바로 아래에는 콘텐츠 창작자들이 있다. 노는데 선수들이다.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콘텐츠를 만들어 올리고 그것으로 돈을 버는 사람도 많다. 그냥 노는 게 아니라 전문가 수준으로 노는 사람들이다. 그 아래의 피라미드의 가장 넓은 밑단에는 이들이 만든 놀이를 수동적으로 즐기는 일반 대중들이 있다.
닐슨의 삼각형이 떠오른다. 상위 1%는 크리에이터, 그 아래 9%는 팔로워, 그 아래 90%는 소비자들이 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에서는 크리에이터와 팔로워들이 끊임없이 놀이를 창조하며 사회의 변화를 이끌어간다. 그들이 바로 나머지 90%의 사람들을 인도한다. 90%의 소비자는 계속 계속 남이 만들어 놓은 것을 즐기고 감탄한다. 나의 것을 만들어 상위 1%에 이끌어가는 사람이 돼보면 어떨까? 삶의 재미를 찾아 블로그를 시작했다. 돈은 안 되지만 재미있는 일을 찾은 거다. 그렇게 보람의 영역으로 진입했다. 블로그만큼 보람 있는 일도 드물다. 평생에 걸쳐 공부하고 일하며 익힌 노하우를 세상 사람들과 나누는 일이니까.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매일 아침 올리는 이 글이 미미하게나마 도움이 되기를 간절히 바란다. 일하는 나와 노는 나가 만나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 수 있도록 해주자. 일하는 나에게만 시간을 주지 말고 노는 나에게도 시간을 주자. 아니, 나에게 노는 시간을 더 허락해주고 더 아껴주자. 무엇을 하고 놀 때 더 즐거운지 자신에게 자꾸 물어보자. 인생을 사는 즐거움은 재미에서 나온다. 나는 무엇을 할 때 즐거운가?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진짜 공부이다. 100세 시대, 우리는 아주 아주 긴 시간 놀아야 한다. 지금 이 순간 즐거운 놀이를 찾아 열심히 놀아보자. 미래일의 기회를 만드는 건 잘 노는 나일 테니까. 사람들에게 놀이를 권하는 이유는 놀이를 통해 자신의 욕구를 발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공부든 일이든 가장 중요한 요소는 동기부여이다. 동기부여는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 데서 시작된다. 개개인의 창의성을 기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양한 모습의 나를 만들고 서로 다른 내가 만나 협업하게 하는 거다. 일하는 나, 공부하는 나, 노는 나, 이렇게 셋이 만나 협업을 하면 완전히 새로운 무언가가 만들어진다. 다양한 모습의 나를 만들고 서로 다른 내가 협업하게 하자. 좋아하는 것에 나를 성장시키는 것에 시간을 쓰자. 매일 아침 블로그 글쓰기로 용기를 키운다. 글을 쓸 때 이게 재미있을까? 사람들이 이걸 보러 올까? 이런 글을 썼다고 흉보지는 않을까? 이런 고민은 하지 않는다. 그냥 그 순간 가장 쓰고 싶은 글을 쓴다.
꾸준히 실패를 거듭하다 보면 우연한 성공을 만난다. 그럴 때 우겨보자. 처음부터 그게 작전이었다고. 뻔뻔해지는 순간 우리의 자신감은 상승하고 인생은 성장한다. 꾸준한 실패와 우연한 성공, 이것을 연습하는 가장 좋은 환경이 놀이이다. 혼자서 잘 노는 사람이 여럿이서도 잘 논다. 특히 블로그로 노는 사람은 자신이 배우고 익힌 것을 타인과 나누고자 하는 사람이다. 노는 인간의 시대의 미래형 인재란 놀면서 창의성, 역량, 협업정신을 키우고 그럼으로써 놀이를 일로 바꾸는 사람이 아닐까. 세상이 바뀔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파도가 닥쳐올 때 두려움에 떨기보다 설레는 마음으로 보드를 꺼내드는 서퍼가 되고 싶다. 기왕에 큰 파도가 온다면 물에 빠져 허우적대기보다는 물에 빠진 김에 수영도 즐기고 싶다. 수영만 즐기는 게 아니라 바닷속 조개를 뒤져 진주를 캐면 더 좋겠다. 다가올 파도를 생각하며 서프보드를 닦는 마음으로 오늘도 책을 읽고 글을 쓴다. 직장인들에게 책 한 권을 쓰라고 권하는 자기계발서가 많다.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이유에서이다. 첫째, 책을 쓰려면 그 분야에 대한 책을 읽고 공부를 하게 된다. 둘째, 글을 쓰면서 생각이 정리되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 셋째, 출판된 책을 통해 자신을 홍보할 수 있다. 단계별로 자신을 성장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블로그 글쓰기 역시 같은 효과가 있다. 일단 평소에도 책을 꾸준히 읽게 된다. 글쓰기는 책 읽기부터 시작하니까. 글을 쓰면서 관심 주제에 대해 자신만의 생각을 정리하는 훈련을 하게 된다. 그리고 당연히 자신도 알리게 된다. 앞으로 소셜미디어에 글을 쓸 때 자신을 세상에 홍보하는 광고 카피를 쓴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블로그란 그 넓은 인터넷의 바다에 만들어 놓은 나의 분신이다. 네트워크에 올려둔 나의 글들이 나를 대신해 사람들을 만난다. 공짜로 즐길 수 있는 컨텐츠, 그것이 노래건 영상이던 글이건 디지털 정보는 삽시간에 복제되어 퍼져나간다. 인터넷에 올린 나의 콘텐츠가 복제되어 숱한 사람을 만나고 그것은 다시 현실에서 나의 가치를 올려준다. 인터넷 복제의 시대, 블로그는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분신술 도구이다. 나의 생각, 나의 꿈, 나의 일을 블로그를 통해 전시하라. 바쁜 사람일수록 블로그를 해야 한다. 나의 글들이 나를 대신해 나의 가치를 전파해 줄 테니까.
하고 싶은 강연 주제가 생기면 블로그에 일단 카테고리부터 만든다. 남에게 가르치려면 먼저 공부를 해야 한다. 주제와 관련된 책을 찾아 읽고 생각을 정리해서 글을 쓴다. 무언가를 잘하고 싶을 때 잘할 수 있는 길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매일 아침 수다 떨듯이 글을 쓴다. 블로그에 공약을 걸고 기록을 남기니 동기부여도 되고 보람도 컸다. 건강한 생활 습관은 덤으로 따라왔다. 나는 이 맛에 블로그를 한다. 매년 주제를 하나씩 정하고 관련 책을 읽고 공부를 해서 그 결과를 블로그로 공유하면 어떨까? 도서관에 가서 관심 있는 분야의 책을 이어 읽고 블로그에 꾸준히 글을 쓰고 그 결과를 모아 책을 한 권씩 내보는 것도 좋겠다. 매일 블로그에 글 한 편을 올리겠다고 마음먹는 건 나 자신과의 약속이다. 주위의 기대가 아니라 나 자신의 욕망에 부합하는 일이기에 끈기를 발휘할 수 있다. 지금까지 김민식 작가의 매일 아침 써봤니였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글 쓰는 기쁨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